사장님은 이제 그 원래 중국에서 빵 사업을 하시고 이제 한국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작은 이제 연고가 없지만 이제 서산의 작은 마을에서 이제 해가지고 하셨는데 한 3, 4년 하셨는데 거기서 아주 맛있기로 수제 이 샌드위치로 유명하셨죠. 그래가지고 이제 지역이 너무 좁다 보니까 한 개 거기서 아마 일매출 한 3, 40만 원 이렇게 이제 하신 분이시죠. 근데 솜씨가 좋으시고 맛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 입소문을 통해 가지고 특별히 광고를 하지 않는데도 그렇게 이제 해 오셨는데 너무 이제 지역 자체가 좁다 보니까 이제 세종에 좀 크게 이렇게 좀 확장을 한 생각이 있으셔서 세종을 오셨는데 아마 세종 지역에 한 이런 이제 10개 점포 정도로 각지를 원하신 그런 꿈이 있으신 분이시니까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 한 20일 정도 이제 오픈된 상태에서 뭐 광고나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않고 지금 입지적인 부분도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렇게 아주 뭐 대로변에 만족할 부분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루 매출이 한 5, 60으로 이렇게 하는 것 보면 장차 아마 이 가게가 한 100여만 원 이상으로 일매출을 가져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먹어보신 분들은 뭐 아주 대만족을 이렇게 하고 있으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먹어보실까요, 우리?
네.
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양도 푸짐하고 이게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정도 저기면은 수제 샌드위치 때문에 빵도 이제 사장님이 직접 만드시고 직접 만드신 거.
네. 네. 아, 직접 만드세요.
예.
어,
와, 이거 뭐 일단 냄새부터가 아주 사람을 아주 예.
네. 직접 만드시니까.
직접 만드시니까 예. 예. 나이프하고 이게 좀 있어야 되지 않겠냐 생각해. 잠깐만. 사장님 이거 혹시
그러니까 오늘도 칼로 먹는 거, 칼로 안 드시는. 지금 아까 오늘도 다 단골 손님이야.
사장님 단골.
예.
사장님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빵도
예.
바삭바삭하니 맛있고.
예, 손님 그 빵 때문에 왔죠.
아, 좋습니다. 음, 음,
그 겉은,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 안에 빵, 속 안에는 촉촉하고요.
음, 예, 예. 야, 이건, 한 끼 대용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사장님.
예. 예, 한 끼, 예, 저 점심시간에, 아까, 예, 점심, 그 엄마들 와서는 가서 하나 먹고 커피 한잔 마시고 나가잖아요.
와, 음, 예, 음,
그래. 오후에 오는 손님은 보통 하나씩 해서 반반씩 먹고 커피 한잔 뭐 앉아서 얘기하면서 이렇게
음, 음, 예,
간식적으로 좋아해요. 오후에.
아,
야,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건 하나 가지고 반을 잘라서 반반씩 먹고 얘기할 때는 그런 사람 많아요.
음,
오후에 그 여기서 지나가는 공무원들을 보니까 저 샌드위치가 사이즈가 얼마 커요.
음,
그러니까 물어볼 때는 뭐 혹시 많으면 그러니까 제가 하나가 충분한다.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어차피 뭐 이 시간에 와서는 뭐 배부르게 먹으면 아니고 좀 궁금하니까요.
와, 야, 빵이, 음, 음,
지금도 우리가 보니까 손님 와서 뭐 리뷰도 올려놓고, 예, 그런 것도 올려놓고, 그러니까 예, 좀 뭐 아시는 사람 없어요.
네, 음,
여기 와서.
음. 한 번도 안 오신 분은 있을지 몰라도 한 번 오시고, 한 번만 오신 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예, 네, 지금 보통 아까 저기 손님들 와서 자, 예, 예, 뭐, 알아서 먹는 자.
음, 음. 또 오시고 또 오시고 계속. 음.
지금까지 한 7번 온 손님이 있어요.
그랬어요?
예. 와서 혼자 얘기하다가 7번 왔다고.
그러니까 오픈한 지 지금 한 보름 될까 안 됐는데,
보름, 예.
아, 보름밖에 안 됐어요?
예,
예, 보름밖에 안 됐어. 근데 손님 오면 자연하게 들어오잖아요. 뭐, 아까 손님이 들어와, 아이고, 새로 오픈했냐고, 지나갈 수 없고 들어와서 보고, 어우, 그러니까, 먹어보고, 처음에는 뭐 샌드위치는 뭐, 실제 그래, 쟤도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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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샌드위치 뭐 빵에서 들어간 거,
음, 음.
거기서 거기지, 뭐, 특별한, 근데 먹어보니까, 먹으면서, 야, 이렇게 먹어봐야 알지.
빵이 바삭바삭하면서도 그 안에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예, 예.
아,
그리고 빵에 묘하게 이게 안에 내용물하고 잘 어울려져가지고 맛있어요. 음. 아, 일반 샌드위치하고는 확실히 틀리네.
예, 지금, 예.
어.
지금 온 손님이 한 10% 정도는 빵만 별도로 구매할 수 없는가.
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아요.
음. 음.
음,
아, 이게 뒷맛이,
예.
비법이 있습니까?
예?
비법.
<laughs> 발효 기술입니까, 이게?
<laughs> 예.
음, 음,
지금 빵이 그럼, 그 매일 먹을 수 있는 빵이 그러니까 소화가 잘 되잖아요.
예, 음,
보통 제과점 가서 빵 먹으면 일단 소화가 안 돼서 조금 막힌 그런 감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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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없어요.
이거 더 집어 말걸. 또 가다가, 이런 또 생각 또 어떤 손님은 아침 먹고 저녁 먹고, 그래서 예.
음, 네, 음,
보통 소화가 안 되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 방부제가 없으니까 소화가, 예.
음,
첨가물 너무 많으면 빵 한, 우리 생산할 때도 좋지, 뭐.
네, 음.
예. 그런데 손님한테는 안 좋잖아요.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이제 잡다한 것 없이 딱 이해하고 그다음에 내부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그럼 비용도 많이 절감이 되고 사장님 그죠?
네. 네.
나중에 이걸 나중에 이제 창업하신 분들 만약에 이걸 이제 만약에 체인화 시켜서 한다 하더라도 비용도 적게 들고 훨씬 경쟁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죠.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뭐, 어떻게 해서 쓰고, 공간 어떻게 이용하고, 예.
네. 이용하고 네.
그러니까, 돈은 많이 쓸수록 좋지, 실제.
네.
그런데 그 투자한테는 뭐, 예, 우리는 저는 돈을 들어가고 빼야 되잖아요.
아유, 그렇지 못해. 그럼요. 내가 봤을 때 그럼요.
돈을 못 빼면 장사가 아니니까. 예, 예.
안 되죠. 필요 없죠. 내가 봤을 때 인테리어 시설 투자 한 1,000만 원만 만약에 할 수만, 1,000만 원 이하로만 할 수 있다면 엄청난 경쟁력이 나는 가져갈 수 있다.
지금 이거 간판까지 1,000만 원 안 썼어요.
그러니까, 네. 그 얼마나 큰 경쟁력이야, 사장님. 음. 그리고 조금 이제 만약에 좀 보강한다 하면 여기 마이다, 여기다 부분에다 메뉴판 조금 더 넣어.
네, 그렇죠. 예.
그림의 메뉴판 정도만 해가지고 이 안쪽을 조금만 가질 수만 있다면 그걸로서는 아주 뭐 나는 뭐.
네네. 예. 네. 저도 서산에 있을 때는 앞에 좀 가렸죠.
네.
여기 와서는, 아, 돈을 적게 써야 된다고.
그러니까 메뉴판 정도만 그 위에 머리 부분에다가 네네, 예.
예. 네. 모니터고 한번 이렇게 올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특별한, 예. 지금 저도 좀 하면서 조금 차차 찾아봐야죠.
네.
저번에 사장님하고 얘기했잖아요.
음.
저도 혹시 뭐, 기회 있으면 좀 다른 데로 또 생각해봐야죠.
이거 이제 하여튼 계속 오면 세종에 사장님 계획 같은 대로 한 10개 정도?
개는 좀 많고, 한 서너 개는 한, 예, 예, 그럴 것 비슷할 거예요.
네. 서너 개 정도? 예.
그,
지역적으로 거점화 시키는 곳에 한 곳씩만 이렇게 해놔도 안 되겠습니까?
네.
배달도 하나요?
지금까지, 예, 배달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동네 그 배달 업체에 물어보니까 배달 장사가 요즘은 잘 안 된다.
안 된대.
예. 제가 얘기하는 거 원래 서산에서 제가 하루에 뭐 배달 한 10콜 정도 그렇게 많이 나가는가. 그러니까 그 말씀 들어보니까 이거는 그렇게 많이 안 나간다, 이게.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배달 팁이 너무 비싸서, 예.
비싸니까.
그리고 그럴 때가 잘 될 때가 그 코로나 때문에 그럴 때 좀 잘 됐죠.
네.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거 지금은 이거가 정상이고 그럴 때는 비정상.
음, 예. 비정상이고.
예.
네.
그럴 때 배달도 진짜 잘 됐죠.
네. 음. 어때?
네.
보름 정도 해보실 때 이제 느낌.
아, 완전 틀려.
완전 틀립니까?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죠.
네,
완전 틀려. 지금 손님 들어온 것도 예.
네,
손님이 와서 그 뭐 포인트 정리 혼자서 얘기해.
음,
포인트 정리 할 수 있는가? 뭐 쿠폰 없는가? 이게 손님 또 있는 거 선불 해놓고 나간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제가 그날 제가 첫날 며칠 안 됐네요. 제가 와서 제가 한 5만 원 선불 해놓고,
음. 그냥 그 정도로 이제 세종이, 뭐 조금 민도도 높고, 그 다음에 어떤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이시라는 개념인 거죠.
예. 그것도 그런 생각도 안 했어요. 뭔가 가게 새로 오픈한 가게 가면 누가 선불 해놓고 나가요.
음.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음,
오늘 그러잖아요. 뭐 가게 조금 지켜보고, 아, 괜찮네 하면 조금 돈 뭐,
예, 음, 맞습니다.
예, 지금은 선불해놓고 나가니까, 아, 그래도 마음이 좋잖아요.
음. 이런 내일등 이것도 사장님이 이렇게 계획하고 하신 겁니까?
네, 그러니까 싸게, 그러니까 이건 조명이잖아, 실제.
음, 음,
뭐 인테리어가 아니고, 그러니까 공간만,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뭐 밑에는 뭐 살짝 깔고, 뭐 먼지만 안 날 정도로, 예, 위생적으로 된다 하면 오케이.
음, 그렇죠. 공간이죠. 음, 예, 음, 음, 음. 아, 맛있다. 살아있는 듯해 보이네.
네.
<laughs>
이건 바게트? 아니, 뭐였죠?
이거는 베이글, 베이글.
베이글. 플레인 베이글?
예,
예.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예.
빵이 가장 기초거든요, 이게. 베이글.
베이글이.
이 빵 맛이 괜찮다 싶으면 이제 전체적인 이 가게의 어떤 수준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어때요?
맛있어?
예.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사장님.
아, 이거 많이 발라야 돼요.
네.
그 가운데다 발라서 드시면, 예.
예. 저는 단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빵.
달지 않아.
아, 너무 좋아요.
이거 우리가 만든 거래. 그러니까 이거 제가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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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해외 출장 같은 데 가면 호텔에서 아침 조식으로 이제 나오잖아요.
그, 예, 예.
이 베이글이.
그거는, 예, 그건 버터 나오잖아요. 버터, 예.
예, 버터 나오는데 이렇게 맛있는 베이글빵 있는 호텔에서 이제 조식을 하면 행복해요. 커피 한 잔에 이 베이글빵 다른 거 안 먹더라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베이글빵을 먹어보면 그 호텔 수준을 알 수가 있거든요.
우리도 좀 어디 가게 빵, 제빵 집에 가면 보통 그 식빵 먹어보고 아니면 그 바게트 먹어보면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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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수준이 어떤 정도 나가는지. 그 바게트 식빵만 잘 하면 그 가게는 예.
그렇죠. 바게트만 잘해서, 예,
다른 거는 아 뭐 보통 뭐 생크림 바르고 뭐 그런 거는 그, 저, <laughs> 예,
예, 맛있네. 맛있어요. 의외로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씹으면 씹을수록 이 빵 고유의 맛이 있는 거예요, 이 베이글은.
예,
그런 묘미가 있거든요, 이게.
예, 예, 예.
맛있어요.
그 얘기할 수 있어요. 보통 가게는 그 뭐랄까 그 크림치즈 만들 때도 그 생크림 조금 많이 넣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생크림 싸잖아요.
맛이 변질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이거는 뭐 완전 뭐 크림 치즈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맛이 변질돼. 예,
치즈.
예.
예, 그러니까 단가가 비싸죠.
아, 그렇습니까?
이거 예, 치즈 비싸요. 예.
어,
뭐 생크림은 싸잖아요.
음,
특별히 가게에서 쓰는 건 90%가 다 보통 식물성이에요. 식물성은 우리가 안 먹어.
음, 음, 아,
저는 그걸 먹으면 몸에 안 좋으니까 이 가게 가서 보면 알아. 색깔만 보도 알아.
음,
그러니까 여기 손님 와서는 크림치즈 맛있네요. 그러니까 예,
음. 아, 이건 이제 치즈를 이렇게 내놓으시는군요.
예, 치즈 이거 생크림이 아니고 이건 치즈.
음, 음, 음,
그러니까 맛있죠.
음. 피셔, 샌드위치 좀 와가지고 너무 사장님하고 이야기도 잘 나누고 그 다음에 맛있게 잘 먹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